북한에서 이틀 연속 지금 담화문을 내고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좀 어떻게 평가를 하시는지 궁금합니다. 왜냐하면 결국 북한도 대화를 위한 조건을 좀 제시한 거 아니냐 이런 관측도 있어서요. 대통령실의 좀 자체 평가가 좀 궁금하고요.
일단 굉장히 이례적으로 김여정 부부장이 이틀 연속 입장 및 담화를 낸 거 아닙니까? 그래서 저희 정부는 북 고위 당국자의 이 담화에 대해서 굉장히 유의하고 주목하고 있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요. 그리고 워낙에 꽤 오랜 시간 동안 지난 몇 년간, 특히 지난 전 정부 동안 좀 대결적인 관계와 적대적인 관계가 형성이 되어 있었기 때문에 상호 신뢰 회복이라는 게 좀 먼저겠구나라는 반응이 있습니다. 그리고 이재명 정부는 안 싸우는 것 이상으로 싸울 필요조차 없는 평화 상태가 가장 유익한 상태고, 그리고 그게 가장 편안하게 적대감도 그리고 전쟁도 없을 그런 안전한 한반도를 만들고자 하는 것이 이재명 정부의 입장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밝힙니다.